강쌤, 하늘은 정말 불공평하지 않아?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거야? 무슨 일 있으세요? 꼭 무슨 일이 있어야 불공평하다고 느끼나. 상대적 박탈감 때문에 일을 집중할 수가 있어야지. <laughs> 또 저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? 그래, 내가 강쌤 때문에 일을 집중할 수가 없어. 아무리 잘 살려고 아둥바둥하면 뭐해. 물고 태어난 클래스가 다른데. 나 같은 사람은 평생 꿈도 못 꿀 거야. 안 그래? 왜요? 한쌤은 이란성 쌍둥이로 한 번에 아들, 딸 낳으시고 행복한 육아하고 계시잖아요. 전 그게 부럽던데. 한쌤 닮은 딸, 부근 닮은 아들. 그보다 큰 행복이 어딨겠어요. 때 되면 임신되는 게 뭐 유세라고. 원래 가지지 못한 게 더 부러운 거 몰라? 그래봤자 난 애들 하난데 강쌤은 애들 빼고 다 가졌잖아. 난 강쌤의 금수저가 부럽다고. 집안은 사학재단으로 빵빵해. 강쌤은 유학파에 인정받은 미술학도. 그래도 전 한쌤이 부러워요. 전 언제 임신할런지. 겸손도 지나치면 얄미운 거 알아? 애 없으면 뭐 어때? 강쌤이면 끔뻑 죽는 온쌤 있는데. 같은 직장에 있으니까 안 보려고 해도 눈에 보여. 아주 샘나. 온쌤이 강쌤 보는 눈에서 아주 꿀이 뚝뚝 떨어진다고. 자식들 키워봤자 젊을 때 고생이고 결국 부부가 남는 건데. 온쌤처럼 멋있고 능력 있는 남자가 사랑해주니까 몰라서 그러는 거야. 아니다. 강쌤이 더 능력 있으니까 눈에 안 차는 건가? <laughs> 그런 말이 어딨어요. 그래도 전 빨리 임신해서 애 키우고 싶어요. 남들 다 하는 임신 벌써 몇 년째인지. 강쌤이 그렇게 말하면 내가 뭐가 돼. 괜히 말한 사람 민망하게. 스트레스 받지 마. 다 때가 되면 들어서게 돼 있으니까. 빵빵한 친정 있겠다. 본인 능력도 있겠다. 강쌤이면 끔뻑 죽는 남편이 있겠다. 지금을 누리라고. 애 태어나면 이런 여유도 말짱 꽝이니까. <laughs> 알았어요. 저 먼저 수업 들어갈게요. 그래, 수고. 6개월 후. 오늘도 병원 다녀온 거야? 난 괜찮다니깐. 그렇게 스트레스 받는 당신 보면 내 마음이 더 편하지 못하다고.
그래도 포기가 안 되네. 대체 뭐가 문제인지. 의사 말 못 들었어? 마음 편하게 먹으라잖아. 그렇게 초조해하고 조바심 낼수록 더 어려워지는 거라고. 그래, 아는데 그게 잘 안 되네. 희망 고문하는 것도 아니고. 그래도 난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왜? 불임이면 아예 꿈도 못 꾸는 건데. 그래도 난임이래잖아. 난 그게 더 싫어. 차라리 불임이면 입양이라도 할 텐데 난임이라니까 어려워도 우리 애 가질 수 있지 않나 하는 희망. 그 희망 때문에 매일 이게 뭐야. 내가 애를 원하는 것도 아니고 삼신 할매가 때 되면 어련히 알아서 점지해줄까. 애는 원래 하늘이 점지해주는 거랬어. 그러니까 조바심 내지 말자. 어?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. 내가 프로포즈 할 때 말했잖아. 난 우리 삶에 충실하고 싶어. 난 좋아서 결혼을 생각한 거지. 애를 낳아 키우려고 결혼을 한 게 아니야. 그러니까 당신도 이제 그만 마음 편하게 먹었으면 좋겠어. 나도 그러면 좋겠는데. 2달 뒤. 아이고, 머리야. 왜 이렇게 아침부터 머리가 아픈지 모르겠어. 자기야, 나 진통제 좀 갖다 줘. 일어났어? 자, 여기. 많이 아픈 거야? 어, 어제 무슨 꿈을 꾼 건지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복잡하고 지저분한 장면들만 기억나. 꿈인지 생시인지 나한테 뭐라고 하는 당신 목소리도 들은 것 같고. 나 어제 악몽 꿨어? 기억 안 나? 아, 역시 기억 안 나는가 보구나. 어, 하나도 기억 안 나. 그냥 머리만 아프고 뭔가 기분 나쁜 찝찝한 그런 느낌만 들고. 나 어제 소리 질렀어? 아니, 소리 지르고 소란스럽게 한 건 아니고. 그럼? 뭔데 그렇게 뜸을 들여? 어젯밤에 자다가 당신이 옆에 없어서 어디 갔나 싶어 거실에 갔더니 당신이 불도 안 킨 채 서성이더라고. 내가? 어, 그래서 불렀는데 반응이 없잖아. 놀라서 가보니까 자고 있었어. 내가 몽유병 증상을 보였다는 거야? 어젯밤에?
사실 어제가 처음은 아니야. 뭐라고? 몇 번 있었는데 그러다 말 거라 생각했지. 그런데 요즘 잦아지는 것 같아서 당신 스트레스가 더 심해진 건지 말을 꺼내기 뭐해서 말도 못했어. 말도 안 돼. 내가 왜... 다음 날. 요즘도 많이 힘들어? 늘 그렇지 뭐. 온서방이 애 낳으라고 강요 안 한다며. 근데 넌 뭐가 그렇게 스트레스인 건데. 온서방이 그런 거 이야기하는 사람인가. 그냥 결혼했으면 애 낳는 게 여자 도리니까 그렇지. 나도 애 하나는 낳고 싶고. 그래도 네 정신건강 버리면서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하다고 그러니. 마음의 병이 깊어지면 고치기도 힘든데. 자궁도 튼튼하고 다 괜찮다는데 왜 자꾸 착상이 안 되는지 모르겠어. 나도 모르게 어디가 안 좋은 건지. 대림아, 그만 생각해. 난 네가 자꾸 임신으로 위축되고 그러는 거 마음 쓰여. 항우울제 아직 먹고 있는 거지? 응, 그거 못 먹으면 잠을 못 자겠으니까. 그런데 끊어야 할까 봐. 왜? 무슨 일 있어? 자꾸 이상한 꿈을 꾸는 것 같고 내가 자다가 막 돌아다닌대. 에그머니나, 그러다 정말 큰일 나겠다. 태림아, 이제 그만해. 넌 네 새끼 낳고 싶겠지만 난 우선 살아있는 내 새끼 살려야겠다. 약 그만 끊고 엄마랑 낮에 운동도 하고 그러자. 어, 엄마. 이런 정신으론 임신하면 큰일 날 것 같아. 약도 끊고 무슨 대책을 세우든지 해야겠어. 6개월 뒤. 얘, 너 병원에 가봐야 하는 거 아니니? 병원에 꾸준히 다니고 있는 거 어머님도 아시잖아요. 그게 아니라 그 병원 말고. 산부인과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? 거긴 가지 말라고 유민이가 이야기하는데도 너 미련 못 버리고 계속 가는 거 나도 안다. 내 말은, 아휴, 이걸 어떻게 말해야 하는 건지 나 원 참.
설마 저 또 밤에 돌아다녔어요? 너도 알고 있었구나? 아유, 난 또 넌 모르는 일인 줄 알고 이걸 어떻게 말해야 하나 나 혼자 고민했잖니. 너 언제부터 그런 거니? 어제만 그랬던 게 아닌 거지? 저도 모르겠어요. 항우울제도 끊었는데 난임으로 꽤 오래 먹어서 그런지 약물 부작용인가? 예, 그러고 있을 게 아니라 병원에 가봐라. 덮어놓고 괜찮아질 거라고 기다려서 좋을 거 없다. 네, 내일 가볼게요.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네 몸 하나 잘 좀 챙겨라. 너나 유민이나 일해서 바쁜 거 아니니까. 내가 집안일 도와주려고 이렇게 들어와 살잖니. 네가 신경 쓸 게 뭐 있다고 그렇게 마음의 병 걸리고 없던 병 생겨서 집안 분위기 뒤숭숭하게 하는지. 네, 어머니. 걱정 끼쳐서 죄송해요. 내일 병원에 가볼게요. 3개월 뒤. 이게 무슨 소리야? 무슨 소리가 들린다고 그래? 당신은 안 들려? 2층에서 지금 애기 울음소리 들리잖아. 무슨 소리? 옆집에서 들리는 거겠지. 무슨 우리 집에서 애 울음소리가 들린다고 해. 우리 집에서 들리는 거 맞다. 엄마. 어머니, 웬 아기예요? 아기 봐줘야 할 일 생겼어요? 내가 남의 애 봐줄 시간이 있니? 유민이 애다. 네? 유민 씨 애라뇨? 자기야, 무슨 말 좀 해봐. 내가 잘못 들은 거지? 아, 당신 애라니. 갑자기 당신 애가 왜 나와? 어머님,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입양할 애인 거예요? 예. 검은 머리 짐승 아무나 데려다 키우는 거 아니다. 유민이 핏줄이 이렇게 있는데 웬 입양이니? 예, 우리 유민이 아들이다. 네가 애 못 낳으니까 별 수 있니? 씨를 말릴 것도 아니고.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유민 씨 아들이라뇨. 밖에서 낳아왔다는 그런 말이에요?
못할 게 뭐 있니? 넌 애써 임신할 거 없고 유민이는 아들 생기고 좋은 게 좋은 거지. 이 애 호적에 올리자. 너도 없던 아들 생기면 좋지 뭘 그래. 남들은 애 낳으면 몸매 망가진다고 싫다는데 기쓰고 낳을 게 뭐 있어. 유민이 아들이면 네 아들인 거지. 안 그래? 생모도 죽었어. 문제될 거 하나 없다고. 네가 걱정하는 그런 일 없으니 안심하고, 응? 잠시 뒤. 아, 거짓말이지? 아니지? 지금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? 당신 입이 있으면 나에게 변명이라도 해봐. 아닐 거야. 아니지?
조용히 해. 밖에서 엄마가 다 듣겠어. 사실이야. 그리고 이미 태어난 애를 어떻게 해?
뭐라고? 사실이라고? 이미 태어났으니 당연히 호적에 올리고 키우라고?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거야?
물론 당신과 내 사이에서 낳은 아이라면 더 좋았겠지. 근데 안 되잖아. 내가 애를 원했던 것도 아니고 당신이 애를 원하니까 나도 안쓰러워서 그랬어. 내 마음은 뭐 편한 줄 알아?
그러니까 당신은 내가 애 낳고 싶어 하는데 난임으로 애 못 갖고 힘들어하는 게 안쓰러워서 그래서 밖에서 애를 낳아가지고 왔다? 그 말이야?
그래. 내가 얼마나 당신 생각하는지 좀 알겠어? 마음에 없는 여자한테 애 만드느라 나도 힘들었다고. 다 당신 생각해서 한 일이야. 당연히 마음 같은 거 주지도 않았고.
아, 거짓말이야. 이건 꿈일 거야.
진정해. 당신도 차분히 생각해보면 손해볼 거 없을 거야. 우리 애 잘 키울 거고, 엄마도 같이 사니까 많이 도와주실 거고, 차분하게 생각해보자. 어?
그날 저녁. 여보세요? 강태림 씨죠? 그냥 제 이야기만 들으세요. 저 지안이 엄마예요.
죽은 사람이 어떻게...
쉿! 목소리가 커요. 지금 그 사람들이 들어서 좋을 거 없어요. 짧게 본론만 말할게요. 당장 그 집에서 나와요. 당신도 위험해요.
그게 무슨 말이에요? 샤워한다고 욕실에 들어왔어요. 진짜 지안이 생모예요? 죽은 게 아니라 살아있었어요?
저 유민 씨와 오랜 연인이었어요. 가난한 집안에 변변한 일자리도 없다고 유민 씨 어머님이 반대했죠.
사귀었던 사람이 있었다는 건 알았지만, 그럼 저 결혼하고도 계속 만났던 거예요?
아니에요. 오해는 말아주세요. 결과적으로 잘한 건 없지만 결혼 후엔 안 만났어요.
그런데 어떻게 지안이가...
재작년에 연락이 왔어요. 한 번만 만나자고. 그렇게 다시 만났는데 전과 다르게 적극적인 유민 씨를 보니까 그러면 안 된다는 거 알면서 저도 모르게
그래서 지안이를 임신하게 된 거예요? 그런데 왜 어머님이 죽었다고...
임신하고도 사실 안 낳으려 했어요. 그러면 안 되니까. 그런데 유민 씨도 어머님도 아이 낳아서 키우자고, 사실 며느리감은 저밖에 없었다며 강태림 씨 이혼하고 저 받아준다고 해서 나쁜 거 아는데 욕심냈어요.
고해성사하려고 전화한 거예요?
아니에요, 그런 거. 그런데 출산하고 정신을 차리고 나니 정신병원이었어요. 우리 지안이 어딨냐고 물었더니 출산한 적 없고 저를 미친년 취급했어요. 남편 시점 2년 전.
엄마, 미쳤어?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거야?
예, 엄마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니? 그럼 온씨 집안 씨를 말릴 작정이냐? 그렇게라도 대를 이어야지, 안 그래? 언제까지 태림이만 믿고 있을 거야? 잔말 말고 이 엄마가 시키는 대로 해.
여자들 애 낳으면 모성애가 강하다는데 루미가 순순히 애를 주겠어?
모성애 같은 소리하고 있네. 그런 건 이 엄마가 너보다 잘하니까 걱정할 거 없어. 잔말 말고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돼.
루미 임신시키면 된다는 거지?
그래, 그거야. 딱 멍청해서 그렇게 사용하기 좋지. 내 손주 낳기만 하면 쥐도 새도 모르게 치워줄게. 그러니까 우리 아들은 걱정 말고 루미 임신이나 시켜.
태림이가 알면 가만히 안 있을 텐데.
결혼한 지 몇 년 동안 애가 없는데 지가 별 수 있어? 들어서지도 않는 애. 병원 백날 가봐라, 들어서나. 결국 받아들이게 돼 있어. 그리고 태림이 눈치 볼 것도 없고. 벌써 오락가락하는 거 너도 알잖아. 이 엄마가 다 손 써놨으니까 잔말 말고 시키는 대로만 해. 입 조심하고.
알았어, 엄마.
1년 뒤. 배가 자꾸 불러와서 회사에 임신한 거 못 숨길 것 같아. 어떡해.
어떡하긴 뭘 어떡해. 회사 그만둬. 내가 너 살 곳 하나 못 구해주겠어?
정말?
내가 말했잖아. 너밖에 없다고. 내가 지켜줄 사람은 이제 너 하나라고. 어, 엄마 왔어?
어머니, 안녕하세요. 그래, 몸은 괜찮니? 아이, 그렇게 어려워할 거 없다. 이제 네가 우리 집 사람인데 우리 온씨 집안 대를 이어줄 사람이니까 당당해야지. 안 그러니, 유민아?
내 말이. 거봐, 루미야, 내가 뭘 했어. 우리 엄마도 이제 너 좋아한댔지? 네가 걱정할 일 하나도 없다니깐. 그니까 회사 그만둬.
그래, 루미야. 이혼할 구실 만들어 이혼시키는 게 시간이 걸리잖니. 그래도 어쨌든 지금은 호적상 처녀인데 처녀가 임신한 거 소문나면 좋을 거 없고 내가 괜찮은 집 하나 마련해 줄게. 그곳에서 지내. 힘들게 장 보러 다닐 것도 없고 내가 때 되면 반찬거리도 보낼 테니 편하게 태교에만 전념하렴. 어머니 감사해요. 전 아직 어머니가 저 싫어하시는 줄 알고. 그땐 내 네가 유민이 짝이 아닌 줄 알았지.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유민이 짝으로 네가 맞나 보다. 결혼해서 몇 년 동안 부부로 살면 뭐하니? 애가 안 생기는데. 부부란 자고로 애가 있어야 더 끈끈해지는 거지. 안 그러니? 다시 현재. 그러니까 이제 강태림 씨 차례예요. 조심해야 해요.
말도 안 돼. 그렇게 철저하게 준비했다니.
어서 빨리 그 집에서 나와야 해요. 강태림 씨가 위험하다고요.
저한텐 그러지 못하실 거예요. 제가 그렇게 쉽게 당할 사람도 아니고.
그 여잘 그렇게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. 제가 정신병원에 갇혀있을 때 딱 한 번 유민 씨 어머님이 온 적 있어요.
어머님이 거길 가셨어요?
네. 오셨는데 정신병원 원장과 아는 사이 같았어요. 제 옆방을 비우랬어요. 강태림 씨 들어올 거라고요.
뭐라고요? 제가 거길?
네. 그리고 절 보고 이제 외롭지 않을 거라고, 옆방에 동지가 곧 들어올 거니까 평생 여기서 썩으랬어요. 어서 도망쳐요.
말도 안 돼. 당신 괜찮아?
예, 너 지금 제정신이니? 그 몰골로 어딜 급하게 가는 거니?
차예요. 차엔 왜? 같이 가줄게. 잠깐만 기다려. 잠깐만 기다려. 잠바만 입고.
아니야. 혼자 갈게. 예, 너 그 상태로 나가면 동네 사람들이 욕해.
씻다 말고 그 몸으로 어딜 나가겠다고?
뭐라도 걸치던가. 아니다. 그러지 말고 유민이랑 같이 나가.
아니에요. 약 가지러 가요. 저 사실 항우울제 다시 먹기 시작했거든요. 빨리 먹고 싶어서 마음이 너무 불안해요.
난 또 뭐라고? 약 끊고 정신 차리나 했는데 어쩔 수 없는 거구나. 예, 동네 사람들 보기 창피하니까 어여 갔다 오거라.
예. 한 달 뒤. 반루미 씨는 안전한 곳으로 이사했어요. 아기 키우는데 부족하지 않게 생필품 모두 보냈고요. 수고하셨어요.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죠? 아무래도 안정현 씨 형량이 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감금의 협박, 그리고 허가받지 않은 약물 사용으로 위법된 항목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서요. 이 모든 게 강 이사님한테 사용되었던 거라. 저한테요? 모르셨어요? 매일 저녁에 강 이사님 드시는 식사에 몰래 약을 탔다고 안정현 씨가 이미 자백도 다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저런 형량들이 더 추가되었고요.
맙소사, 전 그것도 모르고 제가 우울증 약을 오래 먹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요즘 컨디션이 좋은 게 다 이유가 있었네요. 그러면 사학재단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?
모두 처분해주세요. 아빠도 돌아가시고 엄마도 치매로 정신이 온전치 못한데 계속 가지고 있는 것도 욕심인 것 같아요.
그럼 다 정리할까요?
네, 정리되면 연락 주세요. 반은 사회 환원하고 전 엄마랑 여행 다닐래요. 엄마가 더 나빠지기 전에 시간 많이 보내야죠.
알겠습니다. 나머지 일들 정리되는 대로 또 보고 드리겠습니다.
늘 고마워요. 수고해주세요. 그 후 전 엄마랑 둘이 세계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. 세계를 여행하며 좋은 건 안 좋았던 기억을 모두 잊고 자유로울 수 있다는 점인 것 같아요. 모든 걸 내려놓고 그림만 그리니 전에 안 보이던 풍경이 더 잘 보이더라고요. 덕분에 최근 전시회를 열었는데 좋은 평가도 받고 그렸던 모든 그림이 완판되었답니다. 자존감도 찾았지만 앞으로 먹고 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더 뿌듯한 거 있죠? 앞으론 엄마와 저의 행복만 찾으려 해요. 저도 행복할 테니 사연 들어주신 분들도 모두 행복하세요.